죽은 줄 알았던 화분에 새싹이 돋고 마당 나무에 귀여운 꽃망울이 올라온 3월의 끝자락. 사실 이날은 할머니를 위한 요리를 준비했는데요. 이날따라 할머니 상태가 너무 좋았어요.
Good morning.
음, 나 땀 났어.
땀 안 났어.
쑥쑥하네.
이거는 땀이 아니라 기름이야.
그러냐.
어.
오랜만에 마음껏 대화하고 실컷 웃었던 아침이라 이 영상들을 잘라내기가 너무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요리 영상은 다음에 올리기로 하고 오늘은 꼬순내 폴폴 나는 아침 영상을 남기기로 했습니다.
음. 할머니, 내가 저녁 때 맛있는 거 해줄 건데.
뭐 해줄라 그래.
황태 누룽지 미역국.
그러네.
어, 이제 봄이니까 몸보신하라고.
그래, 그래, 알아.
그래, 그래. 알았어. 할머니, 내가 간장게장도 해볼까?
간장게장?
어, 할머니 옛날에 나 많이 해줬잖아. 간장게장은 어떻게 하는 건데?
간장에다 게장 담은가?
어,
게 사서 그냥 간장에 넣으면 되지.
그냥 생간장에 넣어?
그럼 그냥 간장통에다 이렇게 넣으면 돼.
아닌데 옛날에 할머니 막 간장 졸이고 막 그랬는데.
아, 그건 게 찌개야 되는 거. 그냥 간장에다 담궈 놓으면 돼요.
어, 꽃게로 해줄까? 아니면 참게로 해줄까?
꽃게는 비싸. 참게 가지고. 참게는 그냥 간장에다 넣기만 하면 돼. 한 일주일 있다가 먹으면 되지.
어, 내가 한번 해볼게, 그것도.
아유, 돈 들어간 게 하지 마.
나 돈 벌어.
아이고, 돈 벌어도 그렇지. 난 아무것도 그냥 밥 잘 먹은 게 괜찮.
음, 황태 누룽지 미역국, 오늘 저녁에는.
황태 누룽지 미역국?
어, 그게 몸에 되게 좋대.
음, 그러냐? 누룽지를 끓여야 하는 거 아니야?
누룽지를 넣고 같이 끓이는 미역국.
그러냐?
황태도 넣고.
그러냐?
근데 내가 이번 주에 되게 피곤했단 말이야. 할머니가 나한테 힘을 주는 얘기를 해줘야 잘할 수가 있어.
뭔 얘기 해줘?
힘을 낼 수 있는 얘기.
영롱이가 다 크게.
할머니가 이렇게만 해주는데도 힘이 난다.
내가, 내가 내 어복일려는데.
아. 할머니 요새 뭐가 제일 좋아?
네가 제일 좋다. 너 없으면 어떻게 사냐 몰라.
그래.
네가 들랑다 나가니까 좋지.
내가 들락날락해서 좋아? 음, 그러면 더 들락날락할까?
아유, 가만히 있어.
뭐야 그게?
시집갈 생각을 않고 그냥 다 살려고 그러냐?
나 시집 가면 할머니가 못 산다며.
아니요, 그냥 살아.
그럼 나 없으면 살 수 있어?
아니야, 너 있은 게 살 수 있다.
근데 시집 가라고?
그래서 시집 가야지 어떻게 혼자 사나.
그럼 할머니는 어떡하냐?
할머니를 만날 사냐 이제 조금 있으면 죽어. 롱롱TV
왜 나 시집 갔으면 좋겠어?
너 있은 게 좋긴 한데 네가 나이 많이 먹은 게 그래도 남자가 있어야지.
나 남자친구 있잖아. 할머니 봤잖아. 아니, 어.
아니 알아? 몇 살 먹는데 장가 안 갔어? 결혼해 하자고 해봤어? 누구하고 살아? 지 엄마도 지 아버지랑 다 있어? 혼자 밥 해먹고 가리를 결혼해야지.
아니를 결혼해야지.
몇 살이야?
근데 나 결혼하면 할머니 어떻게 살으려고?
나는 여기서 살지 네 엄마하고 살지.
나 없으면 못 산다며.
아이고 왜 못 살아? 왔다 갔다 하면 되지. 이 사람이랑 방 얻어가지고 살아.
여기 사방에다가?
아, 먼지도 가지 마.
알았어.
가깝게 다녀야 돼.
왜?
왔다 갔다 하고 좋잖아.
알았어. 어쨌든 오늘 내가 뭐 해준다고? 생각나?
응.
황태, 누룽지, 미역국.
그냥 국자 보여. 그냥 미역국이면 미역국이지.
황태랑 누룽지가 들어가면 더 맛있대.
그래?
어.
됐어.
기대하셔. 할머니.
기대하라고?
아, 엄마다.
엄마 주사 맞아야지.
할머니, 사람들이 엄마 이마 갖다가 놀려.
엄마, 사람들이 내 이마가 너무 튀어나왔다고 놀린다고.
어. 뭘 튀어나와.
잘
나 닮아서 그러나?
요새 여자들은 이게 튀어나오게 하려고 여기 막 뭘 집어넣어.
잘 됐네. 나 닮아서가 날 닮아서 이렇게 막 튀어나왔어.
깎고 싶어.
엄마는 이마를 깎아버리고 싶대.
왜 깎아? 나 이쁜데.
어.
이마가 납작하면 세련되지 뭐.
오, 그래. 음.
할머니, 난 세련됐어?
들어가지는 않았어. 네 엄마처럼 턱 쏟지는 않았어.
톡 솟았대. 할머니, 이제 우리 화장실 기저귀 갈러 가자.
음.
나 어디 간다고?
화장실.
못 들어가.
기저귀 가르러.
괜찮아, 시적 없어.
있어, 이거 기저귀야.
아직 안 묻었어.
아니야. 완전 가득 찼어. 냄새가 진동해.
아니야?
응. 냄새 나는 할머니 되고 싶어?
아니야.
이게 뭐야?
오늘은 롱이네가 개탄 날인가 봅니다. 할머니는 영양죽을 거의 원샷으로 후루룩 들이키셨고 후식 딸기도 너 하나 나 하나 구운 찰떡까지 맛있게 드셨습니다.
응. 어느 쪽까지 맛있구만.
어, 쫄깃쫄깃하지?
게다가 제 손금까지 봐주셨어요.
그렇네.
나는 어떻게 오래 살 것 같아? 어때?
괜찮아. 여금 여기까지 왔네.
그, 나 엄청 오래 살겠네.
그렇지.
할머니 봐봐. 요거 같다.
아, 그래.
응.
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할머니가 좋아하시는 앞집 목련꽃을 보여드렸습니다.
저기 봐, 저 집 목련. 보이나?
비네.
비지? 아우, 참 이쁘게도 탐스럽게 폈다. 작년보다 훨씬 일찍 폈어.
그러자.
어, 저봐, 꽃들은 이제 할머니 기운 차려. 일어나세요. 하지, 꽃들이. 응? 우리 보러 나오세요. 그러잖아.
내일은 더 내가 머리 나쁠 것 같아.
응, 그럴 수도 있겠다. 내일도 아침에 얼만큼 폈나 보자.
그래.
그래.
아침에 봤던 목련은 저녁에 더 피어 있었고 할머니 말처럼 이틀 뒤에는 더 활짝 피었습니다. 참 예쁘죠? 모두 따스한 봄 기운과 함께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